메이빈스 신상 대방출 2만장 판매 돌파템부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메이빈스슈든 반팔 티셔츠가 당신을 기다려요. 지금 바로 25,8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소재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매일 입고 싶은 티셔츠가 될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메이빈스의 레일리 스퀘어 티셔츠. 지금 놀라운 기회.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9,800원 티셔츠를 19,900원에 새로운 컬러도 추가되었으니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메이빈스의 사랑스러운 리본 블라우스 2만장 돌파 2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49,800원에서 35,600원으로 득템할 기회. 새로운 컬러도 추가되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메이빈스 러듀 반팔 자켓이 2만장 돌파를 기념하며 당신을 기다려요. 지금 바로 47,300원의 멋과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메이빈스 마레트 체크 셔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시원한 체크 패턴이 돋보이는 이 셔츠는 14% 할인된 특별한 가격 16,900원에 제공됩니다. 멋과 실용.